안녕하세요. 온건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온건한 컨텐츠는 홍춘욱 저 인구와 투자의 미래 확장판에서 부동산 관련한 부분을 정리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요새 저출산 때문에 걱정을 많이들 하십니다. 내수 경기가 죽고 부동산 가격은 하락하고 거기에 우리나라 고도성장을 견인해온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까지 겹치면 나라가 망한다는 이야기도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그 걱정의 반 이상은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출산율 저하의 이유로 여성의 사회 진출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나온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저학력일수록 출산을 많이 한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저자는 여성의 사회 진출이 오히려 출산율 반등에 도움이 될 거라고 주장합니다. 왜일까요? 미국의 경우 고학력일수록 출산율이 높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하여 유연한 일자리가 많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유연한 일자리란 우리나라처럼 애 입학식, 졸업식, 아플 때 쉽게 시간을 내기 어렵고 눈치 보는 게 만연한 경직된 일자리보다 자신의 사정에 맞게 시간을 맞춰 일하는 일자리를 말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현재 우리나라 여성의 사회 진출이 육십 퍼센트를 넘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과다하게 책정된 교육보조금의 조정으로 일 인당 일억 원 지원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로 유연한 일자리가 가속화되고 임금 수준이 높아지고 교육보조금의 조정이 이루어진다면 출산율이 반등할 거라고 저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의 베이비 부머의 은퇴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나이든 사람들이 지갑을 닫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노후 준비가 불안정한 것과 돈이 부동산에 묶여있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평균 수명 증가로 치료비가 늘어난 것도 그 중 하나의 이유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베이비 부머의 빈곤화율이 십사 퍼센트 정도로 아주 낮고요. 그리고 그 분들은 호황기에 취직하고 교육 수준이 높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고 하는데요. 교육 수준이 높을수록 변화에 대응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자가 베이비 부머의 은퇴가 일어나도 경제 전반에 걸친 자금 이탈은 적을 거라고 보는 이유입니다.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베이비 부머 노령화로 신기술 도입이 저항을 받았고 우리나라 기업의 투자가 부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임금 상승률에 비해 생산성이 높아지지 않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은퇴가 지디피를 떨어뜨리는 건 사실이나 떨어뜨린 만큼 금리도 낮아진다고 합니다. 여기서 지디피는 국가 총생산량인데요. 이젠 구매력 지수로 평가해야 한다고 합니다. 구매력 지수로 평가할 경우 미국은 사 점 육 퍼센트, 일본은 이 점 칠 퍼센트, 한국은 육 점 사 퍼센트로 그동안 성장했다고 합니다. 성장을 위해서는 총요소 생산성을 높여야 한다고 합니다. 비유하자면 삽을 든 노동자들만 있다가 포크레인 하나가 나타나서 일을 하면 금방 공사가 끝나겠죠. 그걸 총요소 생산성이 높아졌다고 봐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생산성을 높이려면 적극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하고 기술 혁신성이 필요하고 대학 교육과 직업 교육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세대와 달리 학력이 높은 엠지세대는 기술 변화에 적응을 잘 할 것이고 베이비부머 은퇴로 인한 노동력 부족도 투자 촉진을 일으킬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이 일 점 사 퍼센트라도 고용률이 역대 최고치인 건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금이 높아지면 산업혁명처럼 설비 투자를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게 아닌 기업은 해외 투자로 나설 것이고 베트남, 인도, 미국으로 갈 것이지만 미국의 혁신을 이끄는 건 정보통신과 서비스이기 때문에 제조업은 동남아로 집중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미국 제조업의 생산 효율이 낮아진 건 기술 인력 구하기 어렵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한국의 경우 선제적 투자를 이때까지 해왔기 때문에 국내와 해외 투자 투트랙 전략으로 나갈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먼 미래에는 인간은 고숙련, 비반복 작업을 하게 될 것이고 로봇은 저숙련, 고반복 노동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노인들이 돈을 적게 쓰는 건 맞지 않느냐? 맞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관광객으로 내수를 부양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는 중국 관광객은 한한령 등 국가 주도하에 관광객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서구권이나 동남아를 대상으로 하는 게 좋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내수 부양으로 여겨지던 건설 경기, 그중 건축 경기는 가구수 증가로 인해 좋아지겠지만은 토목 경기는 별로 안 좋을 것이라고 합니다. 지방권 예비 타당성 면제 정책이 있지만은 그것은 수도권 부유층들이 혜택 받는 게 없기 때문에 저항이 있을 것이고 또한 인구수 하락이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을 것이라고 하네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것에 대한 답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베이비부머 은퇴가 답이라고 합니다. 은퇴로 인해서 노동시장 양극화 해소가 일어나고 생산활동 인구의 소비 증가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연공서열 폐지와 해외 경쟁사 이직 등으로 예전과 같은 군대식 조직체계는 없어져야 하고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느냐로 임금이 결정돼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으로 사회 중위소득이 올라가 내수 부진을 상당히 해소할 것이라고 저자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구 감소 시대 미국과 중국, 일본의 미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베이비 부머 은퇴로 이천십삼 년도까지는 그 말이 맞았습니다. 하지만 서브프라임 사태로 제로금리가 나타나게 되었고 그로 인해 오히려 집값은 상승하게 되었는데요. 하지만 금리가 높아도 주택 공급이 부족하면 자산 가격이 상승하므로 그때그때마다 진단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찌됐든 간에 당시 금리가 떨어진 이유는 첫째, 정보통신혁명과 세계화로 인해 인플레 압력이 낮아졌고 생산 효율성이 높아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 노령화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로 인해 과잉 저축으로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주택가격의 상승은 만성적인 주택 공급 부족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서브프라임 사태로 일본과는 달리 재빠른 금리 인하와 양적 완화로 경제 위기를 돌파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그동안에 많은 주택 건설 회사가 파산했기 때문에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난 거라고 합니다. 거기에 베이비붐 세대의 기대 수명 연장과 자금력으로 주택 매수가 늘 것이라고 하네요.
중국. 중국은 농촌의 노동력 공급이 끝나고 임금이 상승하면 기업이 떠나므로 인플레가 일어날 것이라는 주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을 자세히 보자면 디플레가 벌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국영기업 육성 정책 때문인데요. 중국은 국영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저금리로 국영기업에 돈을 빌려주는 금융억압을 했습니다. 그럴 거라면 저금리가 필요한데 가계는 돈을 모을 수가 없게 되겠죠. 그런 상황에서 주택 민영화가 벌어졌고 젊은 세대가 집에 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기업 효율성은 떨어지고 무역 분쟁도 촉발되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저가격을 통한 시장 점유율 위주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든 노동자들은 돈을 모을 수가 없는데요. 이겨낼 방법은 금융 억압을 푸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국영기업도 수익을 내야 한다는 시진핑의 압박으로 부동산 투자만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가만히 있어도 가격이 상승하여 돈이 벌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영기업과 도시 호구 소유자는 돈을 벌고 토지 매각한 지방정부도 돈을 벌고 금융 억압을 푼다면 적을 세 명이나 만든 건데 그 일을 중앙정부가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책의 변화는 어렵고 디플레는 장기화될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 일본은 현재 디플레를 탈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디플레가 일어난 이유는 버블 경제 당시 금리 상승으로 자산 가격이 폭락했는데 신속한 금리 인하를 단행해야 했으나 자산 버블의 공포와 걸프전으로 하지 않은 게 그 원인이라고 합니다. 자산 가격 폭락과 물가 하락으로 삶이 어려워졌고 거기에 고령화가 추가되어 디플레를 가속화시켰다고 합니다. 거기에 일본 외화는 안전자산으로 유명하죠. 해외에 많은 투자를 해놓았기 때문인데요. 소비와 투자가 얼어붙어도 일본의 경상수지가 흑자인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지만 환율이 강해지기 때문에 일본 기업 경쟁력은 악화되어 악순환이 이어졌는데요. 아베 정부 때 아베노믹스를 시행하여 인위적인 엔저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수출 기업이 활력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는 성공적으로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엔저로 인해 소비가 늘고 임금 근로자 구매력이 생겼기 때문에 현재 일본이 인구 감소가 하더라도 가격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자산가격 폭락으로 인한 주택 공급 감소가 함께하여 우리나라의 아파트와 같은 맨션이라고 하거든요. 그 맨션이 많이 상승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특히 수도권의 집값만 올랐다고 하네요. 요즘 사람들은 취향과 문화환경 때문에 수도권에 몰리고 노인층은 의료시설과 인간 네트워크 때문에 수도권에 몰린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비슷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한국은 그동안 가격이 오르면 공급도 같이 올랐습니다. 그것은 정부가 택지 공급을 꾸준히 했기 때문인데요. 박근혜 정부 시절 구일 대책으로 정부 주도 택지 공급은 끊겨서 공급 부족은 만성화된 상태라고 합니다. 인구가 오천만 밑으로 떨어져도 수도권에는 사람이 몰리기 때문에 쉽게 떨어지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미래에는 산업과 대학이 연계된 일자리가 있는 곳, 즉 클러스터도 오를 것이라고 합니다. 꼭 집어서 서울, 대전, 부산, 대구 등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우리나라 부동산이 오르고 내리는 거는 미국 부동산 가격에 좌우된다고 합니다. 미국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 미국 소비자들의 지출이 늘어나고, 그럼 우리나라 수출 기업이 돈을 벌고 우리나라 근로자들의 구매력이 높아져 부동산 가격 상승을 이룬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인구 감소보다는 미국 금리와 우리나라 수출 동향에 따라 부동산 가격이 결정된다고 하니 뉴스를 잘 챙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주장에 대한 자세한 근거와 인구 감소에 따른 주식, 금융에 대한 미래에 대한 이야기는 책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일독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